이번 달 불후의 명북에서는 손호성의 악당의 명언을 추천해드립니다. 악당의 명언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열 번 생각하는 것과 백 번 생각하는 것은 다르다. 경험은 통찰력을 기르고 생각의 차이를 만든다. 똑똑한 사람은 혼자 일하고 현명한 사람은 같이 일한다. 월급을 받으려는 직원에게는 월급만 주면 되고 비전을 나누려는 직원에게는 전부 다 줄 각오로 채용해야 한다. 가식적이고 현실에 동떨어진 명언보다는 조금은 삐딱하고 불편하더라도 정곡을 찌르는 날카로운 메시지를 찾고 있다면, 쉽게 읽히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책을 찾고 있다면 불후의 명북과 함께 책마루에서 만나요.